하면서 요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에, 사도행전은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기록했습니다. 누가는 누구냐면 실력 있는 의사입니다. 그리고 헬라인입니다. 유대인이 아니에요. 헬라인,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이 누가 의사가 은혜를 받고 복음서 중에 누가복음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박식하고 뛰어난 사람인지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 의사 누가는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가는데 사도 바울 곁에서 일평생 동안 사도 바울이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곁에서 사도 바울의 주치의가 되었던, 사도 바울의 건강을 책임졌던 사람이 바로 누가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탁월하고 또 신앙심이 깊고 그런 사람인지 우리가 넉넉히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이 누가가 사도행전을 에, 쓰면서 편지를 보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일 절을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아멘. 지금 이 누가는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전에 썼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죠. 내가 먼저 쓴 글에는 하면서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썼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 데오빌로도 마찬가지로 이방인입니다. 헬라인입니다. 그런데 이 데오빌로는 이방인으로서 헬라인으로서 높은 관직에 있는, 로마 시대에 높은 관직에 있었던 존경받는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이 누가가 이제 데오빌로에게 이 사도행전도 편지식으로 쓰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데오빌로는 어떤 사람이냐? 데오는 하나님, 빌로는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데오빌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데오빌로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 데오빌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쓴 책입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들에게 쓴 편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성경을 통해서 편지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낸 편지가 성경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 편지는 읽고 또 읽고 또 그 내용을 음미하고 음미하고 가장 가까이에 두고 읽어야 할 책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사랑해야 할 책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장 책 중에 사랑해야 할 책 중에 가장 사랑하는 책이 성경이 되어야 되고, 가장 가까이 할 책이 바로 성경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주신 편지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하나님의 편지요, 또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편지입니다. 그런데 이 편지는 사랑의 편지이면서도 오늘 이 절에 보면 기록물이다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이 절 시작. 그가 택하신 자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지금 이 누가는 기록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오빌로에게 쓴 이 사도행전이나 누가복음이나 이런 것들을 쓸 때에 자기의 사상이나 어떤 자기의 이론이나 이런 것들을 기록한 것이 아니고 사건을 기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을 택하신 것, 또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사역하신 말씀, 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승천하신 이 모든 일들을 기록했다고 하는 거죠. 수사관이 수사를 할 때에 어떤 기록을 남기냐면 수사 기록을 남깁니다. 검사가 수사를 할 때에 어떤 기록을 남깁니까? 수사 기록을 남깁니다. 그런데 이 기록을, 기록물은 어떤 감정이나 자기 주장이 섞여져 있는 것이 아니고 사건을 그대로 기록한 것을 말하는 거죠. 성경은 사실을 기록한 기록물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사실대로 기록한 말씀이 성경입니다. 창조의 이 사건을 사실대로 기록한 말씀이 성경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 사건을 사실대로 기록한 책이 성경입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 또한 사실대로 기록한 책이 사도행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대할 때에 어떤 자세로 대하냐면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사실의 기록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진실로 이 성경을 믿어야 됩니다. 이 성경을 대할 때에 사실로 믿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사실로 기록되어 있는데 또 이 성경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이 사실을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과 저의 주가 되시고 왕이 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 말씀은 생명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구원이 있습니다. 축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성경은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구원이 있고 승리가 있고 축복이 있다. 할렐루야. 왜 그렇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록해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책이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사랑의 편지와 함께 기록된 이 편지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을 같이 읽습니다. 오 절 시작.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아멘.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할렐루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성령을 우리는 받습니다. 그런데 성령 세례는 뭐냐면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을 느낄 정도로 충만히 받는 것을 성령 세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세례는 그래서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이 경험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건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모든 것들을 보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말씀도 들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마 예수님의 제자들은 당장이라도 뛰쳐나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의 세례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신 십 일 만에 오십 일 되는 부활 후 오십 일째 되는 오순절날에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모하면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불과 같은 성령을 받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성령이 충만하여 방언을 받고 이런 성령 세례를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성령 세례는 성령이 충만할 때에 경험되어지는 일이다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한 방언으로 그 성령의 세례가 이렇게 증거로 나타난다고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영접하고 그렇게 이렇게 살아가는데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성령 세례를 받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성령 세례는 어떻게 받느냐? 사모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 성령은 여러분과 저에게 이미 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간절히 사모하면서 부르짖어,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성령 세례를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는 거죠. 이게 성령 세례입니다. 물 세례를 받으면 물이 내 머리를 적시고 하는 것을 느끼는 것처럼 성령 세례도 성령으로 느껴지는 그 경험이 바로 성령 세례입니다. 그러면 성령 세례를 받으면 뭐가 좋느냐? 성령 세례를 받게 되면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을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또 성령 세례를 받으면 예수님이 나에게 오셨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예수님의 영입니다. 성령은 영, 영으로 계신 예수님입니다. 한번 받아서 성령은 영으로 계신 <clears throat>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방언의 은사가 나타날 때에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나타납니다. 물론 이 성령 충만은 충만했다가 다시 충만하지 않을 수 있죠. 그런데 성령 세례는 성령이 충만할 때 나타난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방언은 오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 방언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방언 기도를 많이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오월달 한 달, 또 유월달 한 달, 이 기간 동안에 <coughs> 성령을 받으신 분들은 성령 세례, 성령 세례, 성령을 느껴질 정도로 받을 수 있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성령을 사모합시다. 사모합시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누가복음을 의사 누가를 통해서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예수님의 이 부활이 확실한 증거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을 같이 읽습니다. 삼 절 시작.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부활의 사건은 그냥 꾸며낸 얘기도 아니고 확실한 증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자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두 제자에 속하지는 않았지만 아마 백이십 명의 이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 음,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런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자 좌절과 실망으로 이제 자기 집으로, 고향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를 찾아 가셨어요. 그래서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또 이제 그 식당에서 음식을 놔두고 예수님께서 축사하실 때에 저들의 눈이 그때서 열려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저들이 그때 앞에 계시는 예수님, 그리고 따라오고 같이 함께했던 예수님을 육신적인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그때서 이제 아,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말씀대로 부활하셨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부활하셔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네 번 이상 말씀 만나셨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많은 말씀들을 제자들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세례를 우리가 받게 되면 예수님의 이 부활이 더욱더욱 분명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선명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부활하시고 살아계신 예수님이 성령으로 계시고, 그리고 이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왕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어제 어떤 권사님을 제가 심방을 했는데, 예, 아유, 목사님 저는 기도를 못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기도라고 하는 것은 유창하게 할 수도 있지만 못할 수도 있습니다. 더듬더듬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못하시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그것은 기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찾아오셨음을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나 혼자 고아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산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걸 느끼고 계십니까? 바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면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느끼게 됩니다. 생수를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목자가 되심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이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왕이시고 하나님이신데, 이 예수님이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우리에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가장 사랑해야 할 책이요, 가장 가까이 해야 할 책이요, 가장 음미하고 묵상해야 할 책이요, 순종해야 할 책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의 증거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령 세례 받아서 예수님의 부활이 너무나 너무나 눈에 보이듯이 선명하고, 그래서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께서 느껴지고 또 경험되어지고, 할렐루야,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고, 이러한 축복이 성령 세례를 통해서 더욱더욱 선명해지고 확실해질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신앙생활은 뜬구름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보다 먼저 갈지 여러분들이 저보다 먼저 하늘나라에 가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저는 여러분들을 천국에서 만날 것을 확신합니다. 너무나 너무나 확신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제가 예수님과 나의 주 구원의 주가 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시면 천국에서 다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천국에 대한 확실한 소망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끊임없이 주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고 또 우리 예수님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짐들을 맡기고, 맡기게 됩니다. 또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가정이 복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그리고 하나님께 약속된 놀라운 축복들을 누리고, 그리고 대대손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축복된 가정이 되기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오월 한 달, 또 유월 달 한 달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